방역 단계가 다시 4단계로 상향 조정되고 맞이하는 첫 번째 주일입니다. 4단계에서 드리는 비대면 예배에서는 설교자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하는 것이 아무래도 현장에서 예배하는 분들의 또 우리 모두의 안전을 고려해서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주님의 평화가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새사랑교회 모든 교우분들에게 그리고 자성원의 전도사님과 식구들 위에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코로나19 4차 유행의 폭염까지 더해진 힘겨운 상황이지만 봄에 심은 옥수수가 어른 키보다 웃자라고 그 알이 굵어지며 실해지는 것처럼 응축된 시련의 날들을 통해서 우리의 꿈과 믿음 그리고 사랑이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5주 가까이 사도행전 17장을 본문으로 한 아테네에서의 바울의 선교 사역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테네라고 하는 곳은 인류 문명의 중심지 중에 하나로서 현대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서구 정신의 근원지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바울은 담대하게 하지만 유연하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철학의 중심지인 아테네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과거 최고 권위의 재판장이었던 아레오파고에 서서 스토아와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저들의 높고 정교한 논리체계 앞에서 주눅들지도 않았지만 동시에 교만하거나 배타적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익숙한 장소에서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문학을 사용해 조심스레 저들에게 다가섭니다. 이처럼 복음을 헬라적 상황에 적합하게 소개하려는 이 문화적 치안 과정의 뒤에 감춰진 바울의 고뇌와 노력은 자유를 제1의 가치로 여기며 수많은 사상과 이념, 종교와 지식이 동등한 지위에서 경쟁하며 영향을 주고받고 있는 현대사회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하며 또 이웃들에게 증언해야 할지에 대한 귀한 모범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이처럼 바울은 당대에 유행하던 주류의 종교와 철학을 깊이 숙고했고 이것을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복음, 즉 기독교 신앙과 비교하며 보편적인 측면과 함께 믿음의 새로운 차원들을 소개함으로써 아테네인들의 회개뿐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도 우리가 믿는 바를 바로 알고 그 위에 든든히 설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7장 28절 전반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2장에 보면 가나라고 하는 지역에서 진행되는 결혼식에 예수님과 모친 마리아가 참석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주말 서울의 중심가에서 1시간 간격으로 진행되는 결혼식과는 달리 이스라엘의 결혼식은 며칠간 이어졌고 온 하객이 함께 먹고 마시며 새 가정의 출발을 축복했습니다. 그러하기에 그 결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술, 포도주였습니다. 하객의 수를 예상해서 넉넉히 포도주와 음식을 준비하는 것은 혼주의 가장 중요한 책임이었습니다. 근데 계산의 착오인지 아니면 경제적인 이유에서인지 결혼식 중간에 포도주가 그만 동이 난 것입니다. 혼주가 하객들로부터 큰 원성을 사게 될 상황에 처해지게 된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일꾼들에게 텅 빈 항아리에 물을 채울 것을 명하시고 그렇게 채워진 항아리의 물이 좋은 품질의 포도주로 바뀌게 됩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뀐 이 사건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가나 혼인잔치라고 명명된 이 사건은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으로 예수가 스스로 이해하셨던 자신의 정체성과 또한 그가 성취할 하나님의 구원을 드러내는 의미를 갖습니다. 먼저 이 사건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3절의 내용처럼 자신이 성부 하나님과 함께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임을 드러낼 뿐 아니라 창조라는 사건이 단지 태초에 일어난 이례적인 사건이 아닌 사도행전 17장 25절의 말씀처럼 모든 존재를 일으키시고 돌보시며 그 생명을 풍성하게 하는 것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은 요한복음 2장 6절에서 그곳에 있던 물 항아리의 원래 용도를 정확히 설명합니다. 그것은 구약에 제정된 정결례를 준행하기 위해서 마련된 항아리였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항아리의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킴으로써 낡은 종교 의례에 대한 미련과 집착, 얽매임과 중독에서 벗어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사랑과 그로 인해서 우리 내면의 근원적인 변화 그리고 행동이 수반되지 않은 채 단지 의식의 준행만으로 구원과 축복이 내게 있을 거라는 이 공허한 종교 생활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삶을 유지하고 지탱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에 기대어 살면서 삶에서 마주하는 모든 풍요와 결핍, 자유와 한계 넘어 언제 어디서나 내가 쓸 것을 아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며 우리를 선하고 의로운 영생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써 우리의 삶 전체가 혼인잔치와 같은 기쁨의 의례가 되게 하라는 부르심의 말씀입니다. 우리 28절 후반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아멘. 그러면서 바울의 설교는 조금씩 그 메시지의 절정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28절 후반부에서 바울은 헬라인들에게 익숙한 스토아 철학자인 아라토스의 시 파이노메나의 일부인 우리는 그의 소생이라를 인용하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인용한 이 파이노메나의 저자인 아라토스는 주전 4세기 길리기아 지방의 솔로이 출신으로 알려져 있지만 일부 학자들은 이 아라토스가 바울과 같은 고향인 다소 출신으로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후자의 말이 맞다면 바울이 이 시를 어떻게 접했고 직접 설교에 인용하게 된 어떤 그 경유가 더욱더 분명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아라토스가 쓴 우리는 그의 소생이라라고 하는 문구가 담겨져 있는 이 파이노메나라고 하는 시는 육복격의 시로서 732절에 천문에 관한 서사시입니다. 이 시는 이집트에서 천문학을 배우고 그리스도로 돌아와 인류 최초로 별자리를 정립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에우독서스의 그 별자리에 관한 책인데 에놉트론과 파이노메나에서 큰 영향을 받은 것으로, 사실 시라고 하는 문학의 형식을 띠고 있지만 천문학을 소개하는 자연과학서이면서 동시에 이 지구의 부동성과 천체의 움직임이 제우스에게 의존되어져 있다는 종교적인 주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소생이라 그 뒷부분에 보면 우리는 그의 소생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제우스와 관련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상 바울이 인용하고 싶은 전체 구절입니다. 자연과 인간이 제우스에 의존된 것을 헬라인들은 어떻게 이해하고 또 받아들였을까요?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것을 로고스라 불리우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지배하는 신의 섭리를 통해서라고 말합니다. 이 로고스는 자연 세계에서는 그것을 창조하고 움직이는 자연 법칙으로, 그리고 인간 세계에서는 모든 인간이 마땅히 따라야 할 도덕 법칙으로 작용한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모든 인간은 자연이 자연 법칙에 대해서 그러하듯 도덕 법칙에 순응함으로써 덕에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연 법칙과 도덕 법칙이 우리의 이성을 통해서 파악되고 수립되기에 그 앞에서 우리 인간이 자유로운 듯하지만 그렇게 파악된 로고스는 일방적이면서 강제적으로 불행과 고통이 따른다고 해도 반드시 따라야 할 운명, 라틴어로 파툼입니다. 그래서 주후 65세기에 네로 황제를 시해하려고 했던 피소의 반란에 연루되어 이제 사형을 당하게 된 이 스토아의 대표적인 철학자인 이 세네카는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동의하면 운명은 너를 인도하고 내가 동의하지 않으면 운명은 너를 강제한다 라는 말로써 이 로고스의 강제성과 불가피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은 에우독수스를 비롯한 이집트와 그리스의 천문학자들의 자연과학적 탐구와 연구를 긍정하고 모든 생명과 존재가 신에게 의존되어져 있다는 헬라인들의 사고와 믿음을 그리스도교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 사이에 교집합으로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바울은 이 헬라의 철학적 종교의 한계를 지적하면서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계시된 하나님은 헬라인들의 믿음과 같이 자연의 원리, 우주의 법칙을 창조하신 분이지만 자연과 생명을 질서와 체계에만 맡겨놓은 채 우주 너머에서 피안의 세계에 머물면서 인생과 역사를 관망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러한 헬라의 철학에 기반한 종교를 우리는 자연신론 또는 이신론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사실상 종교성을 상실한 이성적이며 철학적인 신학입니다. 자연신론에서 신은 기독교의 하나님처럼 창조주이며 세상을 초월하지만 우리의 믿음과는 달리 자신이 창조한 세계의 역사와 인간의 삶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는 가장 대표적인 이신론자가 미국의 3대 대통령이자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 중에 한 명이었던 토마스 제퍼슨입니다. 그는 복음서에 기록된 기적들을 다 걷어내고 성경을 출간하고 자신의 이름을 따서 제퍼슨 성경이라고 명명하는데 그 책의 끝은 이렇습니다. 거기에 그들은 예수를 뉘었으며 커다란 문에, 무덤의 문에 커다란 돌을 굴려 입구를 막고 떠났다. 로 제퍼슨 성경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스토아 철학자들이 주장한 대로 정말 자연과 세상이 원리와 법칙만으로 유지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례로 자연 법칙과 마찬가지로 도덕 법칙에서 파생한 사회의 법과 제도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이지만 그것만으로 인류의 역사와 개인의 삶이 유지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행위와 사람 사이의 모든 일과 사건들을 그저 법과 제도로만 판단하고 조율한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차갑고 건조하겠습니까? 법치의 부재는 폭력과 불의를 낳지만 반대로 법치의 과잉은 정의와 공정이 아니라 오히려 특권의식과 불공정을 잉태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자주 목격하고 있습니다. 신뢰와 이해, 존중과 배려와 같은 인간 사이의 인정과 용서와 사랑, 희생과 봉사와 같은 종교적, 자기 초월적 행위가 없는 삶과 역사는 제자리 걸음, 아니 퇴보할 뿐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40도에 이르는 이 폭염 속에도 방호복을 입고 더위를 견디며 코로나19 방역에 힘쓰는 의료진들이 없다면 아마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는 4차 유행은 1000명대가 아니라 10,000명대 그 이상으로 확산되었을지 모릅니다. 또한 지난주에 접한 뉴스처럼 경남 함안과 제주에서 하천에 빠져 허우적대던 초등학생을 목숨을 걸고 구해준 이들의 행위 역시 우리의 보편적 법칙으로는 설명될 수 없지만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사회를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귀한 행동들입니다. 앞선 16절에서 바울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하는 아테네의 한 제단을 보고 심한 내적인 격분을 느껴서 아테네 선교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만난 하나님은 회심 이전에 자신의 강박적인 믿음과 같이 또 헬라인들의 난해하고 정교한 법칙과 원리 뒤에서 극소수의 탁월한 이들만을 제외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자신을 은폐하고 계신 알지 못하는, 알 수 없는 숨어 계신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 철학의 서사와는 달리 구약 성서에 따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한 후 곧바로 그들과 대화하고 그들의 삶과 역사에 부단히 참여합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해방시키고 성육신하신 예수를 통해 모든 인간을 죄와 고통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할 수 있고 비로소 첫사람 아담이 경험했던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원되고 회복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신을 인간과 세계를 초월하는 3인칭으로 묘사하지 않고 언제나 2인칭으로 이해하고 신앙했습니다. 저들에게 신앙이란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확증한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 심지어 아빠라고 부르죠. 이에 대해서 지난 세기 독일의 위대한 신학자인 요아킴 예레미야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불경한 태도인데 예수님은 이러한 통념을 넘어 어린아이가 자기 아버지를 아버지와 이야기하듯 단순하고 친밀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하나님과 이야기하신 것은 새롭고 독특하고 유례가 없는 일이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른 것은 예수님의 실제 목소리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코로나19 이전에 우리가 매주 하던 성만찬을 하지 못하다가 지난 부활절부터 온라인으로 성만찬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하다 보니까 예배 시간에 주기도문을 고백하는 것이 아주 낯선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주기도문을 다 까먹었어요. 이렇게 <laughs> 외워지지 않고 글을 보고 읽어야 될 정도인데, 근데 여러분도 한번 주기도문을 외워보십시오. 그리고 설령 그 주기도문의 문장들이 이어지지 않고 중간에 끊어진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주님의 기도는 한마디로 하나님을 아버지, 아빠라고 부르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 아빠라고 부른다면 그 한마디의 부름과 호칭 속에 주님의 모든 기도가 담겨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아킴 예레미야스는 심지어 이것을 주님의 실제 목소리였다 라고 말하죠. 라틴어로 ipsissima vox라고 하는데, 사실 주기도문의 모든 내용들은 예수님이 사용하셨던 아람어가 아니라 헬라어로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고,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은 한글로 번역된 성경이죠. 하지만 그 중에서 예수님이 사용하셨던 이 아빠라고 하는 단어는 아람어로도 아빠이기 때문에 성경에 나와 있는 모든 단어 중에 예수님의 실제 목소리가 담겨 있는 단어가 아빠라고 예레미야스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교회에서 최고 영예인 대사제 직함을 받은 알렉산더 슈메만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이 기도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라는 호칭은 그분에 관한 정보성 지식이 아닌 사랑하는 이를 알듯 그분을 아는 지식입니다. 사랑 안에서 그분과 하나 되어 그분을 신뢰하며 나누는 친교입니다. 그분을 아버지라 부를 때 우리의 삶의 영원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영원을 알아갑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사귐, 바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구원의 목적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성자 예수께서 성육하셔서 우리 곁에 친히 오신 것이며 십자가 죽음을 통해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말없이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지시며 하나님과의 관계로 우리를 끊임없이 초대하시고 그리고 그것에 응답하도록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자유 안에서 로고스에 대한 강제가 아니라 자유와 기다림 안에서 그 초대에 응답하는 우리의 선택과 결단을 성경은 회개라고 부르는 것이죠.
회개란 의심에서 믿음으로 또는 타종교에서의 개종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인격적인 사귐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회개는 언제나 종교적이지 않고 관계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등장하는 첫 번째 질문이 무엇일까요? 어저께 강동희 형제와 새신자 과정을 처음으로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가장 중요한 질문을 가지고 제 새신자 과정을 진행했거든요. 예수님이 하신 가장 중요한 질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하는 것이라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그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창세기 3장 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처럼 성서의 이야기는 숨어 계신 하나님을 찾고 알기 위한 인간의 몸부림이 아니라 소외되고 고립된 인간을 찾고 부르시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이는 단지 2000년 전 팔레스틴이라고 하는 시공간에 국한되지 않으며 1189장이라고 하는 성경책에 국한되지 머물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저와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누구누구야, 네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소모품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완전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분의 그 음성에 응답해 고독하고 피곤한 이 순례와 같은 삶을 사랑의 모험으로 새롭게 경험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은 척박한 땅을 걷는 것처럼 외롭고 고독하고 고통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그런 경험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 세상에서 방황했습니다. 우리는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늘 같은 자리에서 우리를 찾고 부르시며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우리가 당신의 부름에 응답했을 때 고통스러운 삶의 자리에서도 기쁨의 샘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당신 곁으로 가까이 나아가 영원까지 우리들의 삶을 돌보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들 역시 우리의 삶을 이웃에게 선물로 내어주는 그런 나날들을 맞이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